국가의 강제력을 동원해서 하는 모든 행위는 강제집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강제집행, 강제집행 얘기 나올 때는 국가의 강제력을 동원하는 힘이다. 거기에 이상한 색깔 붙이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만 이해하셔야 돼요, 법은. 그리고 국가의 강제력을 동원받기 위해서 하는 절차가 소송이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그럼 왜 말을 들어준 거예요, 국가가? 뭐가 있기 때문에?
소유권.
예.
소유권.
권리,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권리가 있기 때문에. 권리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안 어려웠죠?
네.
자, 그래요. 국가의 강제력을, 강제력을 동원받기 위해서 하는 절차는 소송. 절차는 소송. 국가의 강제력을 동원하는 모든 절차, 행위는 강제집행. 앞으로 계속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런 거 적지 마세요.
네.
나중에 적는 건 제가 적으라고 얘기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는 물권 제이 절 한번 봐보세요. <clears throat> 이 절에서 세 번째 줄, 크게 권리는 재산관계하에서 발생하는 재산권 밑줄하고 일 적으세요. 숫자 일. 그리고 신분관계하에서 발생하는 신분권으로 나뉘어진다. 이. 숫자 이, 신분권. 네. 경매는 재산권과 신분권으로 나눠지는데요. 신분권 이 적어놓은 데에서 조그맣게 X 쳐놓으세요. X. X. 경매 가끔 독학하시는 분 중에서 신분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이 계신데 경매하면서 신분권 공부할 일 전혀 없어요. 온리 재산권만 공부하면 돼요. 예, 그래서 권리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어려울 거예요. 근데 이제 노력 한번 해보세요. 오늘이 어려워요. 처음 날이 가장 어려워요. 자, 두 번째, 권리의 종류. 음, 어떤 식으로 해줄까? 자, 첫 번째로 권리에는 재산권이 있다 그랬죠. 재산권 아니면은 무조건 신분권입니다. 권리는. 재산과 관련된 권리겠죠. 딱 보니까 뭔가 재산과 관련된 권리. 뭐 신분은 신분과 관련된 권리인데 이거는 알 필요가 없다. 자, 재산권에는 뭐가 있을까요? 재산권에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제이 절에 물권과 채권이라고 적혀있죠.
네.
재산권은 물권과 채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물권과 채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물권과 채권의 공통점은 뭘까요? 입으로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 안 졸려. 물권과 채권의 공통점은?
재산권.
예, 제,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물권과 채권에 대해서 제가 다운로드 시켜드릴게요. 이해할 수 있도록.
갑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돈이 한 얼마쯤 있다고 해볼까요? 크게 한 오백억? 오백억 잡을게요. 이 사람이 한 오백억이라는 재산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오백억을 가지고 어떤 재산으로 가지고 있는지를 봐보니까 첫 번째로 건물이 있고요. 두 번째로 토지가 있고요. 멋진 세단 하나 그려드릴게요. 비엠더블유입니다. 예, 비엠더블유 하나 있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는 봐보세요. 갑이 A에게 이십억을 빌려준 것이 있습니다. 이거 재산이에요, 재산 아니에요? 갑이 A의 재산을 빌-, A에게 이십억을 빌려줬다. 금전소비대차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금전소비대차 계약 이제 용어 설명드릴게요. 금전, 소비, 대차. 금전이라는 것은 뭔 말이에요? 돈을 얘기하죠. 그 옆에 소비는 뭔 말이에요? 소비한다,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돈을 쓰고 동질 동량으로 다시 그대로 갚아라. 이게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A가 변제기가 됐는데, 변제기는 이제 줄 때 변제기, 변제기 이렇게 얘기해요. 변제. 야, 너 빨리 변제해야지. 법률 용어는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알아야 돼요. 변제를 하라 그랬는데 이 사람이 돈을 안 갚아요. 그러면은 손해배상 청구까지 할 수 있고 권리로, 권리 행사를 통해서 이십억도 받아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갑의 재산이에요. 그리고 B은행에 한 오십억을 예금을 했어요. 이거 재산이에요, 재산 아니에요?
재산.
그래요, 맞아요. 나중에 B은행이 내 돈을 달라고 하는데 돈을 안 줘. 그러면 이 사람은 예금 반환 청구권을 가지고 소송을 해서 돈을 받아낼 수 있잖아요. 손해배상, 손해배상도 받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예금, 예금도 재산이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사람이 C라는 사람과 도급 계약을 했어요. 자, 도급 계약이 뭔지 아시는 분? 도급 계약은 이런 뜻이에요. 갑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너 고-, 건물 잘 짓는다며? 내 땅에다 건물 하나만 지어줘. 그러면 내가 돈 줄게. 그러면 C는 도급, 이 사람이 이제 도급인이고 수급인이 돼가지고 알았어, 니, 내가 건물 지어주는 대신 너는 돈을 줘. 일정한 대가를 주면서 무언가를 요구하는 것. 그, 그런 어떤 의사의 합치를 도급 계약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네. 이거 재산이에요, 재산 아니에요?
또 재산이.
예, 왠지 재산일 것 같아서 재산이라고 하셨죠. 맞아요. 어, 이런 겁니다. 건물이 지어달라고 했는데 C가 요즘 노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 받은 거 갖다 노름해서 다 까먹었어요. 다 까먹었, 다 까먹어서 건물을 지어줄 수가 없습니다. 이 재료비, 재료비, 재료를 사야 되는데 재료 살 돈도 없는 거예요. 그럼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잖아요. <clears throat> 다 받아낼 수 있고. 그래서 재산이에요.
여기까지 어려워, 어려우셨던 분들, 아니면 궁금했던 분들 없어요? 이해 다 이해되셨어요? 진짜죠? 명강산 틀리네요. 반으로 나눌게요. 봐봐요. 이 세 개의 공통점은 뭐예요?
물건이요. 물건.
그렇죠. 물건이라는 게 공통점이죠. 예. 물건이 공통점이고, 여기 공통점은 뭘까요? <clears throat> 말씀드릴게요. 여기에서 공통점은 특정 상대방에게만 어떠한 행위를 요구할 수 있는 청구권을 가진 권리라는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특정 상대방에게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채권이라 그래요. 채권은 특정 상대방한테 요구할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도급계약했잖아요. 아까 얘 노름했잖아요. 이 나쁜 새끼가. 아내도 있는데 노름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노름해서 F한테 다 꼬라박았어요. F라는 사람한테. 근데 얘가 내 돈을 찾기 위해서 F한테 가서 돈 달라고 못하잖아요. 내 돈, 그 돈이 내 돈이야. 계약 위배해서 내가 찾아가야 돼. 못하죠.
네.
예, 특정 상대방한테만 주장할 수 있는 권리. 채권. 물권은 이 물건을 내가 지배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주장할 수 있죠. 내 자동차 비엠더블유 끌고 다니는데 옆집 이웃이 와가지고 이거 내 거 같은데 그랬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래요? 뭔 소리 하냐. 미쳤냐. 이거 내 차다. 그런데 경찰이 왔을 때는 어, 내 차 아닌가? 이러진 않잖아요.
네.
무조건 내 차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 물건을 보고 우리는 그래서 여기다가 물권이라고 합니다. 물건을 지배할 수 있는 권리예요. 이해되셨죠? 이 물건의 특징이 있어요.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지우고. 이해가 안 되실 때는 그때그때 다 얘기하세요.
네.
명강, 명강사라 그럴 일은 없겠지만. <laughs> 자, 물건은 그래가지고 배타성이 있어요. 다 적어드릴게요. 그냥. 배타성이 있어요. 배타성이라는, 배타성이라는 것은 타인의 간섭을 배제하고 내가 지배할 수 있는 권리예요. 타인의 간섭을 배제하고. 아까 포장마차 나가라고 하는 거 봤죠? 소유권자가.
네.
예, 그게 배타성이에요. 포장마차가 아니고 주차장 사업을 하든 건물이든 다 나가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누구냐에 따라서 내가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권리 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권입니다. 절대권. 절대권. 물권은 절대권. 그 다음에 대항력이 있어요.
자, 앞으로 대항력이라는 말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겁니다. 대항력을 재해석해 드릴게요. 그 어떤 분들은 이 대항력 이거 하나 갖다가도 엄청나게 오래 가르칩니다. 근데 우리는 뭐 변호사 될 거 아니고 판사 될 거 아니니까 대항력 이렇게 이해하세요. 누구에게든지 주장할 수 있다, 대항력 있다. 누구에게든지 주장할 수 없다, 대항력 없다. 그래서 주장할 수 있다, 대항력 있고, 주장할 수 없다, 대항력 없다. 이렇게만 계속 딱 잡아놓으세요. 그러면 뭐 혼란스러울 일이 없을 거예요, 앞으로. 처음에 잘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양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옆집 이웃 허락 받고 양도해야 돼요? 아까 소유권자라고 하면? 물건은 누구에게 허락, 동의, 승낙 필요 없이 마음대로 양도할 수 있어요. 양도한다는 건 판단 소리예요. 매매. 네. 여기까지 전부 다 공감하셨나요? 네, 내용 자체는. 현재는 소유권자라고 생각하고 이해하시면 돼요. 네. 근데 채권 말씀드릴게요. 채권은 배타성이 없어요. 네, 타인의 간섭을 배제하고 내가 지배할 수 없어요. <clears throat> 채권은. 그쵸? 타인의 간섭을 받아요. 그리고 절대권이 아니고 상대성이에요. 상대성. 상대성이에요. 특정 상대방에게만 행위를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대항력 있어요? 없어요? 오케이. 대항력 없어요. 예, 주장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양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부실채권은 엠피엘은? 채권은요, <clears throat> 세모야. 나중에 가르쳐 드릴 텐데 돈, 돈, 금전 채권이잖아요. 돈 받아야 될 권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돈을 줘야 될 사람한테 통지만 하면 채권 이전이 효력이 있어요. 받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비금전 채권, 막 재산분할권, 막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전해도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